네, 오늘만큼은 환경을 사랑하고 아끼는 친구가 되어 오늘 공원에서 하루를
점점 더 나무와 그리고 공원과 친해지시기를 바랍니다.
공원의 친구 되는 날!
아이들이랑 봉사활동을 사실 처음 해서 아이들 아침에 일찍 나오는 걸 조금 힘들어하긴 했는데 와서 애들이 같이 자연에서 이런 식물들도 접하면서 굉장히 뿌듯해하고 재밌어해서 집에서 있었던 시간보다 더 즐거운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
공원의 친구 되는 날 봉사활동을 통해서 저희 KEB하나은행뿐만 아니고 각계 은행이 모여서 봉사활동을 하면서 전 금융권이 이런 환경 문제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. 지속 가능한 어떤 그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전 은행 금융권이 더 노력하는 모습으로 봉사활동이 진행되는 기회가 앞으로도 많았으면 좋겠습니다.
오늘 은행이 공원의 친구 되는 날 맞이해서 휴일에 날씨 좋은 날 나와서 같이 이렇게 봉사활동을 했는데요. 미세먼지를 줄이기 위해서 나무도 심고 저희가 일회용품을 줄이기 위해서 플라스틱 사용도 안 하는 봉사활동을 했습니다. 봉사활동을 하고 나서 이제 다양한 사은품도 있었고 에코손수건도 만들고 그다음에 플라스틱 빨대를 안 쓰기 위해서 스테인리스 빨대도 주다 보니까 아이들에게도 뜻깊고 재밌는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
건강한 도시 만들기에 함께 동참하고 싶어서 아이랑 같이 참여하게 됐는데 또 이렇게 나오니까 공기도 너무 좋고 또 여기서 개인이 사용하고 있는 텀블러를 가지고 오면 플라스틱 빨대 대신에 사용할 수 있는 스테인리스 빨대를 주는 행사를 하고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 앞으로도 아이랑 기회가 되면 이런 곳에 자주 나와서 뭐 쓰레기 줍기라든지 도토리 줍기라든지 이런 아이랑 함께 할 수 있는 체험들을 많이 하고 싶습니다.